어, 이뻐라. 어머, 웨딩드레스에 너무 잘 어울리겠다. 웬일이니? 그죠? 사장님 어때요?
아, 예. 딱 신문 거네요. 근데 그거 저희 가게에서 제일 비싼 겁니다.
음, 이따 오빠 오면 졸라봐야겠다. 사장님이 적극 추천 좀 해주세요.
아, 예. 그러죠.
저것도 예쁘다. 사장님 저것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
물론이죠.
춘자야. 오빠 왔다. 아, 너 진짜 오랜만이다.
아이고 자기야, 응? 이 오빠도 왔어. 반갑다.
아우 씨, 진짜 씨. 아! 김 형사님! 살살.
시끄러. 내가 너 때문에 개고생한 거 생각하면 진짜 아이고.
이거 맞죠?
아, 예.
예, 그 사진 찍을게요.
아, 예. 정말 감사합니다. 형사님들 아니었으면 아휴, 꼼짝없이 당할 뻔했네요.
저희가 감사하죠. 아유, 사장님 연기 좋으시던데요? 배우 하셔도 되시겠어요.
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
무슨 말씀을. 아휴, 어찌나 긴장했는지 아직까지 다리가 후달거리네요.
아, 예. 이거 봐, 이거 봐. 어? 내가 또 너한테 당하겠냐? 어? 이거는 틈만 남 도망이야, 아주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, 사장님, 저기 서해 한번 오셔가지고 진술 좀 해주셔야 되는데.
아유, 그럼요.
네.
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계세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김사님, 이거 어떡하죠? 응? 그 저, 저도 모르게 그만.
이 형사! 너이 씨. 잘했어, 이 씹새끼야! 야, 오늘 연극도 보고 손맛도 보고 짜릿했어, 존나. 특히 그 사장! 야, 춘자 훔쳐보는 거 봤냐?
야, 너 아까 왜 춘자라고 했어? 미쳤냐?
괜찮아, 어? 야, 네 본명이 춘자일 거라고는 아마 상상도 못할걸?
그치?
야, 얘는 생긴 거에 비해서 이름이 너무 복고풍이야. 어?